안녕하세요. 한인연합센터에서 LA 카운티에 사시는 많은 회원분들이 LA 북쪽에 위치한 글렌데일이나 파사데나 쪽의 연장자 섹션 8 아파트에 대한 문의를 많이 하셨습니다. 마침 두 군데 지역에서 대기자로 현재 신청서를 받아준다고 합니다. 아주 좋은 희소식이라 저희 연합센터에서 서둘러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. 관심 있으신 연장자분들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며 아파트에 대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소개해 드릴 아파트는 이름은 로즈우드 코트, 주소는 1888 North Fair Oaks Avenue, 파사데나, 캘리포니아 91103. 전화번호는 626-398-6470, 유닛은 65가구이며 one bedroom으로 62세 이상이신 연장자이신 분들은 신청 가능합니다. 섹션 8 아파트로 income의 30%만 렌트비로 내시면 되는 아파트이며 아파트 설립은 2004년에 지어졌고 도서관, 커뮤니티 교육 공간과 어르신들이 행사할 수 있는 커뮤니티 룸도 제공되어 있습니다. 애완동물도 허용하며 무엇보다도 주변 환경이 로즈볼 스타디움이 가까이 있어서 아침 저녁으로 3마일 맑은 공기를 마시면서 산책할 수 있는 코스가 되어 있습니다. 너무 좋으며 바로 옆 브룩사이드 골프장이 있어서 자연과 함께 노후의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환경으로는 perfect이라고 생각합니다. 파사데나 다운타운도 가깝고요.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서둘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아파트에 전화하면 이메일로 신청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글렌데일 연장자 아파트입니다. 이름은 The Gardens, 주소는 333 몬트레이 로드, 글렌데일, 캘리포니아 91206, 전화번호는 818-551-9052, 유닛은 75유닛이며 스튜디오는 600 square feet, one bedroom은 750 square feet. 제가 지금까지 알아본 저소득 연장자 아파트 중에 one bedroom 사이즈가 제일 큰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어르신들 건강을 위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피트니스 센터도 있고 작은 장미 정원이 있어서 따스한 봄볕에 잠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.
62세 이상 연장자이신 분들은 신청할 수 있는 아파트며 섹션 8 아파트이기 때문에 income의 30%만 렌트비 내는 아파트입니다. 글렌데일 다운타운 1마일 거리로 갤러리아 쇼핑몰이 있고 식당, 여가, 오락을 즐길 수 있는 주변 환경으로는 너무 좋은 아파트입니다. 한인타운까지는 30분 정도 교통거리입니다. 신청 마감이 3월 14일이기 때문에 서둘러 신청하셔야 됩니다. 신청 원하시는 분들은 아파트에 전화하면 이메일로 신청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한인연합센터에서 섹션 8 노인 아파트 두 군데를 알려드렸습니다. 질문이나 문의는 이메일로나 전화로 주시면 저희가 상담이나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언제든지 전화로 신청하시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